짜면서 부를까요? 슬픈 노래? 안 되나요? 뭐 이런 거. 여러분 진짜 부... 아니 여러, 듣는 여러분들도 어쩔, 어쩔 줄 모르, 몰라 하고 나도 뻘쭘해요. 네. 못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거예요. 딴 게 아니라. 차라리 이 노래 해야 되겠네. Hello, hello, my name is oh my name. 걱정 말고 난 떠나가 bye bye. 너 없다고 죽지 않아 goodbye. 서쪽 빨리 가 내가 달려가 널 가로막고 붙잡기 전에 우리는 여기까지인 거야. 분명 우린 분명 아닌 거야. 어차피 우리 헤어질 테니 마지막 얘기 들어주겠니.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같은 집 같은 방에서 같이 자고 깨어 실컷 사랑하려 했어. 한순간 물거품이 됐고 슬퍼서 cry cry cry. Hello, my name is 울컥울컥 차오르는 기억 눈물 없이 잊지 못할 추억. 잠도 못 자고 그냥 눈으로 그리울 거야 그리울 거야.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언젠가 같은 방에서 매일 같이 자고 깨어 실컷 사랑하려 했어. 한순간 물거품이 됐고 슬퍼서 cry cry cry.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나는 날 사랑하 하나나 못 참아 널 다시 찾아갈 거야. 그때 날 만나준 마. 결혼까지 생각했어. 같은 실컷 사랑하려 했어. 한순간 물거품이 된다. 슬퍼서
You baby 이제 정말 안녕. 끝으로 꼭 듣고 싶던 사랑의 노래 듣던 말 모두 bye bye bye.
감사합니다. 아, 뒷골 땡겨. 아. 네. 아, 이제 진짜 갤럭시 노트 엣지 나 너무 실망했어. 요즘 이제 내려놓으면 꺼져요 이게. 아, 아, 땀 좀 흘려갖고 얼굴 붓기 좀 빠졌나 좀 볼게요. 잠깐만. 아, 에스엔에스 없어서 코요태 원래 이걸 못 해드려서 너무 아쉽다. 홍보를 못 해드려서. 자. 여기요? 네. 찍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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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히트곡이 앵꼬 났어요. <laughs> 자, 음. 마지막, 마지막 곡 할게요, 여러분. 네. 마지막 곡 하고. 아, 괜찮아. 근데 밤, 밤을 새서 제가 여러분들 생각하니까 아, 잠이 안 오더라고요. 불치병 같다? 불치병.
너를 가지려 했어도 난 갖지 못하고 언제나 네 뒤에 있는 걸. 나를 도우려 해봐도 그럴 필요 없다고. 언제나 넌 못 본 척하는 걸. 널 갖고 싶은데 너무 아프기 싫은데 하루 더 기면 되지만 yeah. 어쩌면 널 갖고 놀아도 더 이상 견디기 다가가 널 부르고 널 원하고 나보다도 괜찮은 그의 곁을 지키는 다시 나를 볼까봐 오늘도 가려둔 채 난 웃기만 해. 너를 참으려 했어도 난 참지 못하고 언제나 눈 뜨면 찾는 걸. 나를 숨기려 해봐도 그럴 자신 없다고. 언제나 내 안에 난 말하는 걸. 널 위해 줄 건 없는데 잘난 것도 난 없는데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도 알지 마. 너에게 부르고 싶지만 내 맘도 울기만 해. 소리 질러. 싫어.
절대 안 참을래. 이제 어느새 난 몰래.
네 옆에 붙고 싶은데 네 손에 닿고 싶은데 소리쳐 말하고 싶지만 Oh my baby, 너 말아줘. 행복한 기도하고 있어. 좋은 사람 나의 사랑 웃기만 해.
웃고만 웃기만 해. 여러분 이제 마, 진짜 앵콜곡이에요. 내가 어디 숨었다가 앵콜을 받을 수가 없어서. 네. 어. 시간이 좀 빨리 흐르죠? 저도 여기까지 내려오느라고 엄청 오래 걸렸는데. 음. 아까, 아까 먹은 순대로 버텼는데 좀 더 먹을 걸 그랬어. 네. 한 곡 정도 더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채웠어야 되는데 아쉽다. 음. 어, 병원 가니까 심장이 안 좋대. 심장이 참나 어이가 없어서 별, 별 사건이 다 일어나네 요즘에. 자, <clears throat> With Me 불러드리고요. 네. 여러분 아쉽게 작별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어, 이천십오 년 제가 빨리 앨범을 내서 어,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제대로 된 음악 가지고 나와서 휩쓸고 싶은데 음, 뭐 되겠지. 네. 자, 고생하셨고요. 네, 고생하셨고, 네. 자, With Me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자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지나갈 때 여러분 죄송하지만 잘 지나갈 수 있게끔 좀 도와주세요. 알겠죠? 네. 네. 자, 자 우리 다 같이 수고했다. 박수 한번 치고. 네. 아유, 고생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콜레스테롤 조심하시고. 자, With Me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 uh-huh. This song's dedicated to all the broken hearts. Been there, done that. Mister Real Slow. Real slow.
Real slow.
Are you ready for a shock?
Come on. 네 손짓 하나 보는 게 난 좋은데 네 목소리를 듣는 것도 좋은데 그런 내 마음은 묻지도 않고 난 네 맘대로 떠나라는지 날 미워해도 사랑할 수 있는데 난 너만 보면 행복할 수 있는데 그런 내 맘까지 아프다
건지, 왜 가기 싫은 날 또 믿는지. 믿고 있어. 더 많이 사랑할 사랑 찾아가란 말 아픈 네 맘도 다 알 수 있어. 힘들어도 참을 수도 있는데 사랑하는 네 맘 보여주면 아직 너를 위해 해주고 싶은 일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네 맘이 아닌걸 난 알고 있는데. 할 수 있어. Come on. 움직일 수 없는 너의 다리, 나도 너의 곁에 머물게 만드는 것일 거야. 제발 너도 떠나란 말 따위는 하지마. 나 아직도 못해준 일들이 정말로 너무 많아. 시간은 계속 빠르게 가는데 내 진심이 네 가슴에 남을 때 대체 언제쯤인지. 나를 왜 아프게 영원 안돼. 난내 모든 것들을 사랑해. 꼭 믿어줘. 눈을 감아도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
네, 가수 휘성 씨 함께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오케이, let's party people in the house. 놀아봅시다. Let's go. 자, 신나게 해주세요. 오케이.
Put your hands up in the air. Put your hands up in the air. Put your hands up in the air. Put your hands up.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Put your